부자 할머니 유산 상속에서 벌어진 충격적 반전에 온 가족이 경악했습니다. 저는 변호사 김상원입니다. 30년간 일하면서 이런 충격적인 유산 상속은 처음 봤어요. 지난달 돌아가신 박영숙 할머니는 동네에서 유명한 부자였어요. 아파트 10채, 상가 건물 5채에 현금만 50억이 넘었거든요. 할머니가 돌아가시자 가족들이 모두 모였어요. 아들 3명, 며느리들, 손자손녀까지 총 12명이었죠. 변호사님, 유언장 빨리 읽어주세요. 큰아들이 재촉했어요. 모두들 눈이 반짝반짝하더라고요. 분위기가 이상했어요. 할머니가 돌아가신 슬픔보다는 재산에만 관심 있어 보였거든요. 그럼 유언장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제가 봉투를 열었는데 첫 번째 문장부터 충격적이었어요. 나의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하지만 진짜 가족이 누군지 이제 알 것 같다. 가족들이 서로 눈치를 보기 시작했어요. 지난 10년간 나를 찾아온 횟수를 세어봤다. 큰아들은 1년에 2번, 그것도 용돈 달라고 할 때만. 둘째는 3번, 셋째는 아예 한 번도 안 왔다. 큰아들이 얼굴이 빨개지더니 어머니, 저희도 바빴잖아요. 며느리들은 더했다. 큰 며느리는 나를 치매 걸렸다고 뒤에서 말하고, 둘째 며느리는 내가 죽기만 기다린다고 했다. 며느리들이 당황해서 서로 쳐다보더라고요. 그때까지는 가족들이 그래도 재산은 우리가 받겠지 하는 표정이었어요. 하지만 진짜 충격은 그 다음이었습니다. 그런데 진짜 가족을 찾았다. 옆집에 사는 김철수네 가족이다. 모든 사람들이 네? 하고 소리를 질렀어요. 김철수는 아들도 아니고 사위도 아니지만 10년간 매일 안부를 물어봤다. 아플 때 병원에 데려다주고 장을 받아주고 명절 때는 함께 밥을 먹었다. 가족들의 얼굴이 하얘졌어요. 따라서 나의 모든 재산을 김철수 가족에게 물려준다. 그 순간 큰아들이 벌떡 일어났어요. 이게 말이 돼요? 피 한 방울 안 섞인 남이 어떻게 재산을 받아요? 할머니가 정신이 이상하셨나 봐요. 이 유언장은 무효예요. 하지만 유언장에는 더 놀라운 내용이 있었어요. 혹시 내 친자식들이 이의를 제기한다면 지난 10년간의 녹음 파일을 공개하겠다. 아들들이 와서 하는 말, 며느리들이 뒤에서 하는 험담 모두 녹음해뒀다. 가족들이 완전히 얼어붙었어요. 특히 큰 며느리가 빨리 죽었으면 좋겠다고 한 말, 둘째 아들이 재산만 받으면 요양원에 보내자고 한 말 다 기록되어 있다. 큰 며느리가 바들바들 떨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김철수 가족이 나를 어떻게 대했는지도 다 기록되어 있다. 법정에서 누가 진짜 가족인지 판단받고 싶다면 언제든 환영한다. 결국 가족들은 아무 말도 못했어요. 할머니의 말이 다 사실이었거든요. 마지막 문장이 가장 인상적이었어요. 가족은 피가 아니라 마음으로 만들어진다. 김철수 가족이 내 진짜 가족이다. 유언장 낭독이 끝나자 가족들은 하나둘 자리를 떠났어요. 할 말이 없었던 거죠. 김철수 가족은 저희는 그냥 이웃으로서 당연한 일을 했을 뿐인데 라며 놀라워하셨어요. 지금도 김철수 가족은 할머니 산소를 정성스럽게 돌보고 계세요. 진짜 가족처럼요. 진짜 가족은 혈연이 아니라 진심으로 만들어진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여러분도 진짜 가족의 의미를 생각해 보셨다면 좋아요와 댓글로 의견을 들려주세요.